몸이 뒤바뀌면서 서로를 이해하기 시작한 두 남녀, 그리고 두 남녀는 서로를 사랑하게 됩니다. 지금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가 다시 시작됩니다.
때려치냐? 비교.
어, 누가?
윤슬은 몸이 뒤바뀐 길라임과 김주원 사이를 오해합니다.
이건 좀 아니지 않나?
이봐요.
유 감독님, 오해입니다.
됐어요. 최용 씨 지금 어디 있어요?
갔어요, 서울로.
주원은 라임을 본인 집으로 데려갑니다. 그리고 둘 앞으로.
내려. 언제 오셨어요, 어머니?
누가 네 어머니야, 누가?
잠깐만 진정하시고요. 보내겠습니다. 진정하세요.
이쪽으로 와서 운전하셔야죠. 저 주신 차 절대 아니잖아요.
보통 아니구나. 대체 언제부터 드나든 거야, 여기?
드나든 적 없습니다.
드나든 적 없는데 저기 집에 옷이 옷장 한가득이야?
미치겠네 진짜.
라임은 주원과 진솔한 대화를 나눕니다.
미안해.
너나 잘하세요.
그래도 다행이다. 처음으로 몸 바뀐 거 잘 됐다고 생각했어. 그렇게 감동할 거 없어.
재수없어.
두 사람은 서로의 개인정보를 공유합니다.
얼굴만 익혀. 자, 집중해.
봉호사님.
일단 난 이 정도야.
아영이는 알고 임 감독님도 알고 다야?
가족은?
없어. 가족 없는 사람 처음 봐?
최동규는 뮤비 촬영을 망친 최우영을 찾아가 화를 냅니다. 몸이 바뀐 주원과 라임은 각자의 집으로 향합니다.
신경 쓰여 진짜. 뭐 안 사겨?
잠깐만.
이마영이랑 사귀지.
내 연애는 죽음.
올 사람 없는데? 어머, 사장님!
오해입니다.
나 잠깐 좀 봅시다.
네? 아영 씨 죄가 없습니다.
내 얘기 잘 들어요. 절대 껴안지 말고 속옷도 안 입고 막 돌아다니고.
그런 얘기까지 했어요?
주원이 된 라임은 우영에게 이상한 행동을 보입니다.
언제 올라왔냐? 제주도 난리 났지? 나 큰일 난 거지.
밥 먹었어?
뭐해? 저녁 먹을 거니까 준비해줘요.
저기 그냥 제가 엔자.
너 여기 약 탔지? 동규 형이 나 죽여달래?
우영은 한태성을 통해 컴백할 곡이 표절곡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
그쪽 거 맞지? 신곡들도 몇 곡 있는 것 같던 노래가 하나 있어서 넣어놨어. 들어봐.
주원이 된 라임은 우영의 도움으로 집 비밀번호를 알게 됩니다.
아!
뭔데?
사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그런가? 비밀번호가 기억이 안 나네.
언제부터 그래? 또 기억이 안 나거나 기억이 나거나.
아니?
지연이한테 연락해봐. 찾겨졌어?
아,
아. 며칠만 쓴다. 현관 비밀번호.
차는!
라임과 주원은 바뀐 몸을 통해 서로가 몰랐던 현실과 마주합니다.
아이씨.
다음날 주원과 라임은 출근 전 만남을 가집니다. 그리고 각자의 삶으로 돌아갑니다.
이게 누구야?
오늘 선보냐?
이게 무슨 일입니까?
그러고 오디션 가려고?
잠깐 내 방으로 와.
Jumps out of a room. 이걸 지금 하란 말입니까?
언제까지 이렇게 이사할 건데?
길라임 사랑하는구만.
사장님?
걸어가야 해요?
사장 오늘 엘리베이터 탔대.
김 사장이 엘리베이터를 타? 폐소 공포증이란 말이야. 그동안 간을 보고 있었단 말이야.
동규는 우영 때문에 주원을 찾습니다.
또 잠적이야.
덕산가 있겠죠.
안 갔대. 내 다 알아봤지. 근데 그리 잘하시는지.
팬이니까.
책임지고 데려다 놓겠습니다.
어 그래. 어, 내 김 사장. 나 술 먹다 왔냐?
주원은 라임을 통해 우영이 본인의 차를 가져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. 그리고 주원은 차 도난 신고를 합니다.
최우영 씨? 사인해드려요?
꼭 이렇게까지 해야 해?
몸이 뒤바뀐 주원과 라임, 그리고 우영과 윤슬이 경찰서로 모입니다. 그리고 묘한 상황이 펼쳐집니다.
저 여자는 어떻게 알고 왔어?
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?
집어 넣으세요.
미쳤어?
저보고 얘기하래요. 김주원 씨한테 얘기 들었어요. 내기한 거. 나 포기하면 합의해준다는데.
이렇게 나온다? 이렇게까지 하는 걸 보면 중요한 사람이 됐나 보네요. 근데 어쩌나? 나도 길라임 씨 포기 못하겠는데.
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작품은 드라마 시크릿 가든 칠 화 스토리였습니다. 드라마 시크릿 가든은 이천십 년 시월부터 이천십일 년 일월까지 방영한 작품입니다. 그리고 최근 핫했던 넷플릭스 드라마 더 글로리를 쓴 김은숙 작가의 작품이기도 합니다. 당시 패션부터 드라마의 명대사까지 유행할 만큼 큰 사랑을 받았던 작품이기도 합니다. 더 자세한 드라마 내용과 다시 보기를 원하신다면 영상 하단에 표기된 링크를 통해 감상하시면 됩니다. 이상 드라마 시크릿 가든 방혼미 소개편의 철수였습니다.